솔직히 말해서 내 주변의 사람 하나 잘못 두면 인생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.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단호하게 말했어요. 진짜 친구는 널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사람이다. 그냥 옆에서 웃고 떠드는 사람 필요 없습니다. 나를 성장시키지 않는 관계는 결국 발목만 잡을 뿐이에요. 공자도 이렇게 말했죠. 함께 있어야 할 사람은 바른 길을 걷는 사람이고 멀리해야 할 사람은 나를 망치는 사람이다. 불편해도 냉정하게 정리해야 합니다. 사람 때문에 내 삶이 무너진다면 그건 내 책임이에요. 좋은 사람 곁에 두고 나쁜 관계는 끊어내세요. 인생은 짧고 내 에너지는 소중하니까요. 결국 사람도 내 환경입니다. 누구랑 함께 하느냐가 내 미래를 결정합니다. 오늘부터라도 잘못된 관계를 정리하고 나를 진짜 아껴주는 사람에게 시간을 쓰세요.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. 당신 인생의 주인은 당신입니다. 남이 아닙니다. 내가 선택하는 만큼 내 삶도 달라집니다. 내 인생 내가 책임지고 내가 지켜야 합니다.